저무는 우시장 고두현 박모우시 강성위 판 저무는데 우시장 욕파. 저 송아지는 왜 안 팔아요? 피독 하붐에 매왈 피황도. 아, 어미하고 같이 사야만 혀. 응, 여무매. 풀꽃 나태주 초화 강성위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세간즉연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구가능연 너도 그렇다. 오군역연.
네, 손잡고 열심히 낭송해 주신 우리 형제, 네, 형제에게 정말로 감사드리고요.